여기가 입구입니다만 할아버지가 베롬이 나온다고 조심하랬어요. 베롬이 다음에 만날 보스죠. 봅시다. 파이프 위로 가서 아래 버튼을 누르면 파이프로 들어갑니다. 다른 버튼과 아래 버튼을 같이 누르면 안 들어가집니다. 자신이 들어간 파이프에 다시 들어가려면 땅에 한번 내려갔다가 파이프에 다시 올라가야 합니다. 요런 거죠. 아이씨, 이거 했었는데. 아, 짧네. 위쪽에 뭐 먹을 거 있었을 거예요. 기억이 잘 안 나니까 패스하고. 아이고. 여기였나? 일단 물 뺐고요. 이거 미믹이고. 잠깐 좀 이따가 잡을게요. 이거 아니고. 어? 아닌가? 어디 별 있는데? 이거다. 아! 아유, 씨. <laughs> 아, 너무 못 잡았다. 아, 까비 까비. 그래도 1업은 할 줄 알았는데 26, 50 이러면은 mimic 한번 잡으면 되겠네. 얘가 좀 많이 빡세단 말이죠. 얘 아마 마법 공격 안 들어갈 건데?
아우, 튼튼한 거 봐. 오케이. 아, 10밖에 안 주네. 저거 뭐지? 악세사리인가? 버섯 허수아비 공격을 방지한다. 괜찮은데요? 일단 마로한테 주고, 그다음에 가던 길 갑시다. 아이쿠. 그 다음에 MP를 채우고. 길이 어디였더라? 아래로 갔었던 거 같네요. 아, 저거 먹고 싶은데. 일단 세이브 한번. 아! 어쩔 수 없지. 바로 보스전 합시다. 이 녀석이 베롬? 뭐야? 너희들 누구냐? 먹어버릴까? 자, 보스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이고. 뭐지? 하얗고 푹신푹신한 게 귀엽군. 마음에 든다. 마셔주마. 멜름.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키키키.
아! 아, 왜 이렇게 안 되지?
뭐지? 시끄러운 녀석은 싫은데 허수아비로 만들어줄게. 아! 아씨, 마로한테 쓰지. 나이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왜 10번밖에 안 되지? 아니, 나 80번까지는 해봤는데. 아, 울트라 점프로 80번 했구나. 더 이상은 못 참겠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먹방 좋았고요. 이제 MP 채우는 게 없네. 때립시다. 어? 왜 안 가드? 이야, 깜짝 놀랐네. 뭐지? 나를 쓰러뜨린다 해도 홍수가 밀려올걸? 자, 이게 이벤트 미리 얘기해주는 거예요. <laughs> 15경험치? 얼마 안 주네. 뭐야, 베롬 녀석 물이 나온다고 했으면서 비어있잖아. 무슨 소리지? 자, 물 옵니다. <laughs> 큰일이에요. 물이 넘치는 소리예요. 얼른 저 스위치를 누르죠. 응, 늦었어. <laughs> 자, 이제 미니게임들이 좀 있는데, 첫 번째는 그냥 진행하면서 하는 거고, 그 다음부터는 제가 이제 원하면 할 수 있어요.
샤워굿.
자, 와인강 내려가기에 어서오세요. 설명을 들으시겠습니까? 아니. 자, 여기선 무조건 초록색 코인. 아이, 걸러야 되는데. 보면 이런 데서도 나오거든요. 개구리 코인이. 아, 이러면 손해보는데. 왼쪽은 나중에 2회차 할 때. 아! 여기 아니었나? <laughs> 잘못 왔나? <laughs> 아, 괜히 뚜까 맞았네, 이씨. 아, 개구리 코인 주는데 어디였지? 아, 왼쪽이었나 보다. 아, 씨.
플라워자 탭인가? <laughs> 아씨, 최악의 루트로 왔나 본데? 와인강 코스 알고 있어? 아! 망했어. 아씨, 부딪혔어야 되는데. 어? 아, 여기 아니야? 아씨.
이거 서커스에서 본 거 같아.
<laughs> 아, 야, 좀 먹어봐. 아! 아, 극심한 손해. 아씨, 너무 손해 많이 봤는데? 안녕, 네가 모은 코인은 42코인이구나. 와인강 내려오기에서 얻은 코인은 개구리 코인과 교환 가능해. 처음 오는 사람에게는 특별 서비스로 60코인과 개구리 코인 한 개를 교환해주고 있지. 개구리 코인이란 건 초록색 코인이다. 자세한 건 개굴개굴 연못에서 듣거라. 42코인이구나. 내가 맡아둘게. 아직 멀었구만. 잘가. 아, 맞다. 이런 게 흘러내려왔더군. 노코쉘, 무기네요. 마리오는 거북이 등딱지를 무기로 씁니다. 일단 세이브하고 한 번만 더 할게요. <laughs> 2회차 한 번만. 갑시다. 예. 자, 개구리 코인을 모았던 이유는 여기에서 쓰기 때문인데, 지금은 뭐 할 수 있는 게 없을 거예요. 올챙이 위로 점프하면 멜로디를 만들 수 있다. 하지만 그들은 모르는 사람과 놀지 않습니다. 아, 일단 장로와 얘기를 하고 와야 되나?
저게 도. 거기서 위로 가면 도레미, 밑으로 가면 도시락. 분명 쓸 때가 있을 거야.
도시락.
근데 지금은 못하고, 잠깐만요. 일단 개구리 할배랑 얘기를 먼저 해야 될 거예요. 안녕하세요, 누구십니까? 마로, 네 얘기로 떠들썩하다고. 마리오씨와 베롬을 쓰러뜨렸다고. 벌써 그렇게까지 퍼졌어? 마리오씨 개굴개굴 호수에는 세상 이야기들이 바람을 타고 모이고 있어요. 그래서 할아버지는 여기에서 여러 일들을 알고 계신 거예요. 와, 당신이 마리오씨? 모두들 유명한 사람이 왔어. 바글바글. 진짜가 나타났다. 근데 별로 안 세 보이는데. <laughs> 소문으로는 개구리보다 훨씬 높게 뛴다던데? 한번 띄워주고. 오호, 재미나 보이는구나. 할아버지 마리오씨가 저를 도와줬어요. 후후후. 이미 알고 있지. 얼마 전에 큰 비는 역시 마로가. <laughs> 신선처럼 둥둥 떠있고 싶다는데 낚싯대에 <laughs> 매달려가지고 <laughs> 얼마나 아플까 저거 낚싯바늘을. 어서 오게나. 자네가 마리오인가? 나는 개구리 선인이네. 나에게 여러가지 물어보러 왔지. 너는 꽤 현명하구나. 곤란할 때 나에게 오면 박학다식한 할아버지가 도와주마. 개구리 선이 힘들게 왔는데 안으로 들어오게나. 얘기는 거기서 하지. 아니, 말을 왜 저렇게. Go back. 얘들아, 마리오에게 길을 만들어주거라. 아, 여기서 지팡이였나? 가까이 오게나. 일단 앞으로의 스토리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줄 거예요. 쿠파성에 쳐들어온 카즈호라는 녀석 꽤나 만만치 않은 것 같군. 저런 무서운 얼굴이 버티고 있으니 얼른 피치를 구하고 싶겠지. 그런데 너희가 모르는 사실이 하나 있다. 사실 피치는 쿠파성에 없다. 띠용.
진정하게 설명해주마. 네가 쿠파를 쫓아서 쿠파성에 들어간 그때 하늘을 보니 별똥별 7개가 떨어지는 게 아닌가. 멋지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큰 검 하나가 쿠파성으로 내려와 꽈강 쿵 하고 꽂혔지. 그 충격으로 너뿐만 아니라 피치와 쿠파도 날아갔다. 그리고 지금은 어딘가에 있을 게다. 하지만 피치도 걱정이지만 그 카지오라는 녀석을 물리칠 방법도 생각해야 해. 왜냐하면 그 녀석은 계속해서 부하들을 만들어 내보내고 있거든. 네가 버섯궁전에서 쓰러뜨린 맥도 그중 하나지. 앞으로도 계속 몬스터가 나타날 거다. 그쵸? 맞다, 할아버지. 버섯궁전에서 발견한 별이 그 별똥별인가요? 뭐야? 벌써 찾은 건가? 내가 생각하기에 이번 모험에서 그 별이 상당히 중요할 거다. 별똥별에는 소원을 들어주는 힘이 있다고 나는 믿네. 긴 이야기 듣느라 수고했네. 다시 한번 얘기해줄까? 아니요? 그런가, 조심하게나. 맥 같은 녀석이 아직도 있다니 마리오 씨도 힘들겠네요. 뭐냐 마로, 마치 다른 사람 일처럼 얘기하는구나. <laughs> 마로도 마리오와 함께 여행을 가는 거다. 지금부터. 무슨 말씀이세요, 할아버지도 참. 저는 평범한 개구리라고요. 마리오 씨처럼 모험이라니. 마로야, 여태 숨겨온 사실이 있다. 사실 너는 개구리가 아니다! 아니, 누가 봐도 개구리가 아닌데 막 숨겨놓은 사실을 막 폭로하는 거 마냥. 뭐라고요? 어떤 날이었지. 내가 평소처럼 여기서 과자를 먹고 있었는데 폭포 쪽에서 뭔가 말랑말랑한 게 떠내려왔다. 그건 한 명의 아기였지. 아빠도 엄마도 집도 몰랐지. 알 수 있는 건 벨트에 적힌 마로라는 이름뿐. 그런 말랑말랑한 녀석을 나는 손자처럼 키웠다. 나이가 좀 들자 나도 모르는 마법을 쓰게 되었다. 그래서 나는 생각했지. 이 아이는 평범한 아이가 아니다.
개구리가 아니었다니.
<laughs> 분명 나도 모르는 어딘가에서 온 녀석이라고. 할아버지, 저는... 흑흑흑. 꽝. 마로, 울지 말거라. 지금은 울 때가 아니다. 마리오와 함께 모험을 떠나거라. 그리고 진짜 집을 찾아서 진짜 아빠와 진짜 엄마를 만나거라. 마리오야, 이 아이의 마법은 분명 도움이 될 거다. 동료로서 받아주겠니? 할아버지, 더 이상 울지 않을게요. 저는 개구리가 아니니까요. 마리오 씨와 함께 가겠어요.
거절한다.
<laughs> 좋다. 열심히 하거라. 우선은 로즈타운에 큰일이 있단다. 어서 가보거라.
좋아요.
XX 염색체가 아니므로 거절하셔야죠.
<laughs> 쓸쓸하구나. 간식이라도 먹으면 좋으련만. 자, 크리켓파이. 잊고 있었다, 크리켓파이. 정말 수고했네. 그럼 심부름값이라도 줄까? 그래, 내가 마로만 할 때 쓰던 지팡이를 주겠네. 드디어 마로 무기가 생기네요. 프로그 스틱이다. 잘 써주게나. 좋아요. 아, 드디어 꼈다. 씨. 자, 여기서 볼 일은 끝났긴 한데, 저 음표 한번 할게요. 저게, 이 개구리 음표를 하면 뭐가 좋냐면요. 보면은 여기 이런 애들이 있는데, 얘네가 아이템을 팔아요. 솔라미레 도레 도레. 얘네가 아이템을 파는데 그게 되게 좋은데 개구리 코인으로만 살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예를 들면 이런 거 되게 좋잖아요. 공격력 올려주고 방어력 올려주고, 전원의 방어력 공격력 올려주고. 근데 이게 지금 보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카드가 없어서 이런 거밖에 못 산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게 총 3개가 있을 거예요. 테너 카드, 소프라노 카드 뭐 이런 식으로 있었던 것 같은데, 일단 솔라미레 도레도레였죠. 도시라솔 도레미, 가만 이거 어떻게 뛰더라? 도시라솔 라 솔라 미레 도레 도레. 아이고 씨. 레 도 레 도 레. 일단 하나. 오, 이거야. 마침내 떠올랐다. 힌트를 줘서 고맙다. 감사의 마음이다. 이걸 받아라. 자, 알토 카드 하나 얻었어요. 다음에 또 멜로디가 떠오르면 와. 자, 그러면은 이제 저거 아까 판매하던 목록이 늘어나는데 얘였나? 알토 카드군요. 구경하세요. 그러면 엘릭서가 추가됐어요.
근데 여기서는 안 살 거고요. 나중에 진짜 필요한 데가 있어요. 개구리 코인은. 그때 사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로즈타운으로 가야 되는데 보드가 파래지면 내릴 수 없다. 아, 이거 먹고. 자, 여기부터 가죠. 이씨. 또 되게 애매해가지고 저게. 아씨.
목록을 좀 봅시다. 추천하게.
아, 예스나이스님 어서오세요. 아! 목록이요? 딱히 없어요. 있긴 있는데. 오케이. 그냥 보고 싶으신 거 추천하시면 돼요. 구해서 하면 되니까. 한 번 더? 아닌데. 여기였나? 아이씨. 그런 건 아니고 그냥 파이어 엠블렘 초기 작품부터? 이상하다. 아, 얘인가? 아, 그러네. 근데 저 뒤쪽을 가야 되는데 말이죠.
로맨싱 사가도 괜춘.
로맨싱 사가요? 아, 로맨싱 사가는 좀 자신 없고. <laughs> 아, 있긴 있어요. 있긴 있는데, 아, 로맨싱 사가는 좀 자신 없는데? 여기 아닌데? 그래, 이거다, 이거다. 여기네요.
프리 괜찮아요?
근데 풀투도 괜찮아요. 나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잠시만요. 다크 클라우드? 이거 맞을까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저거 한번 준비해보죠.
대충 리뷰라도 보시고.
근데 플스2 게임 또 있기는 한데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그거랑 파엠은 제가 조금 알아보고 구해서 한번 해볼게요. 파엠은 저도 어릴 때 해봤긴 한데.
롬은 있긴 합니다.
아, 그래요? 그럼 롬을 구해다가 팩을 만들까? 아, 파엠도 준비하고. 잠깐만요. 일단 제가 목록화를 좀 해놓을게요. 일단 슈페 파엠이죠? 고,
로맨싱 사가는 솔직히 한 번도 안 보고 안 해봐서요. 궁금하긴 함.
로맨싱사가. 아, 근데 너무 악랄한데 그거. 자, 쿠파는 이제 성에서 쫓겨나가지고 성 되찾으려고 지금 군단을 모아왔어요. 쩌리 담당. <laughs>
다크 클라우드는 그 시절에 제가 열심히 했었는데
다리는 부서졌지만 분명 방법이 있을 거다. 가자. 크하하하. 쿠파 군단은 쿠파성으로 가는군요. 바로 저희가 로즈타운이에요.
제대로 관리를 못하여.
아, 플스2가 영면에 드셨군요.